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좀 불편하거든요.
네.
바닥이 어디입니까? 라고 했을 때 뭐 어떻게 알아요?
음. <laughs>
<laughs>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경기를 어떻게 전망하고 있느냐, 어느 정도 위험에 내 자산을 노출을 시키느냐.
음, 노출할 것인가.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지금 각자 뭔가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 바래요.
네. 여기 이제 파트 2에 보면 큰 제목으로 이제 질문만 바꿔도 길이 보인다. 이것도 역시 인문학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챕터 5에 이런 게 있어요. 늘 하지만 무의미한 질문들. 그래서 이제 몇 개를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부동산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부동산 바닥인가요? 이제 이런 질문도 저한테 많이 하는데 어려워요, 정말로. 자, 이게 무의미한 질문입니까? 바닥이 어디입니까? 이 질문이 어때요?
음, 네, 일단 무의미한 질문이라 함은 잘못된 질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없는 예, 예, 그런 질문이 주로 이제 무의미한 질문이 되겠죠.
네. 찾을 수 없는, 네. 네. 네.
그래서 바닥이 어디입니까? 라고 했을 때 뭐 어떻게 알아요?
<laughs> 모르죠.
<laughs> 그리고 바닥의 정의 자체가 바닥이라 함은 이제 찍고 올라오면 그게 바닥인 거잖아요.
네. 네. 올라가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바닥이라는 건 이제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거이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네. 네.
지난 증시의 바닥이 어디였나요? 자, 정답지 보고 하는 얘기는 쉽잖아요.
너무 쉽죠. 네.
네, 자, 되돌아봤을 때 바닥이 어디였나요?
바닥이요? 가장 떨어졌을 때.
네, 네, 주가 바닥 어디였어요?
네.
그렇게 질문하면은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지금 각자 뭔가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 바래요.
네.
이 대답이 사람마다 또 달라요.
그래요? 왜요?
보통은 뭐 작년 3월 19일인가요? 네, 그 작년 코로나 때 그때를 얘기하는데 또 누군가는 제가 언제 작년부터 지금까지 바닥이라고 질문했나요?
네.
아니잖아요. 네, 네.
기간도 중요하네요.
그럼 누군가는 이번에 한 뭐 2900까지 올해 한번 빠졌었잖아요. 그럼 그때 바닥이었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누군가는 IMF 때가 바닥이었지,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답지를 보고 돌아서 얘기를 하더라도 기간을 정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은 바닥이라는 것도 또 되게 무의미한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정답지를 보고 얘기를 하더라도 정답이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는 질문이다라는 거니까 이 질문은 되게 무의미하고, 그리고 예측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네, 이런 거는 알 수도 없고 누군가가 대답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대답은 또 사람들이 많이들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많이 하는데 어차피 다 틀려요.
지나고 나서.
다 틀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질문은 바닥이 어디냐라기보다는 지금부터 사람들이 좀 더 기분이 안 좋아지면, 비관적이게 되면은 주식을 어디까지 때려 팔 수 있을 것인가, 혹은 좀 더 낙관적이게 되면은 어디까지 더 흥분해서 살 수 있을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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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그렇게 바꿔야 되네요.
네, 근데 이런 거에 대답하려면 좀 그것도 어렵긴 해요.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만약에 진지하게 공부를 할 거라면 요런 질문들에 대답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네. 여기 두 번째가 경기 안 좋은데 주식 투자를 해도 되나요? 이건 부동산 할 때 저한테도 한 질문인데 비슷해요.
네.
어때요? 이 질문에 대한 이게 무의미한 질문인가요?
네, 통계적으로 상관이 없어요.
네.
경기랑 주가랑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래요? 그래요?
네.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느낌상으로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항상 경기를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영향을 안 주지 않는데 중요한 거는 현재의 경기가 아니라 미래의 경기에 대한 사람들의 예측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게 꼬이는 거예요.
그러네요.
만약에 경기가 안 좋아서 주가가 빠질 거면은 작년에 주가가 오를 이유가 없었잖아요. 물론 하반기부터는 경기가 좋아지긴 했었는데 여러 가지 지표가 돌아서긴 했지만 그러면 하반기 돼서 주가가 올라왔었어야죠.
네.
근데 상반기에 이미 다 반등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경기를 어떻게 전망하고 있느냐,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기분이 좋으냐, <laughs> 얼마나 기분이 안 좋으냐, 이게 중요한 요소이고, 현재의 경기만 가지고 볼 거면은 뭐 여러 가지 통계적으로 검증은 할 수가 있어요. 뭐 연초 시점에서의 뭐 GDP 성장률 전망치, 혹은 그 해의 뭐 GDP 성장과 그 다음 해의 주가, 뭐 이런 걸 가지고 다 검증은 해볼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 예측력이 없어요, 다.
네. 그렇군요.
예, 전혀 없어요, 예측력이.
그럼 이 질문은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굳이 바꾼다면?
그래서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이 경기에 대해서 얼마나 낙관하고 있느냐, 얼마나 비관하고 있느냐.
낙관하고 있나? 이건 심리적인 거네, 사람들의.
그렇죠, 그렇죠. 현상은 그 펀더멘탈은 분명히 있어요. 펀더멘탈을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이제 2차적으로 하워드 막스가 하는 얘기지만 2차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좋은데 남들도 다 좋게 보고 있으면은 실제로 좋아도 주가가 별로 안 올라요.
네, 그렇군요.
근데 현재 상황이 안 좋더라도 남들이 다 안 좋게 보고 있으면은 거기서 상황이 조금만 좋아져도 주가는 확 오를 수 있고, 안 좋게 보고 있는데 실제로 안 좋아도 주가가 더 빠지지, 그렇게 세게 빠지진 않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펀더멘탈 보는 거 당연히 중요한데 거기에 대해서 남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런 걸 보는 게 중요한데 참 되게 주식투자 빡세죠.
음, 음, 어렵네요. 네, 그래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늘 하지만 무의미한 질문을 이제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음, 음.
이제 세 번째가 언제 사면 되나요? 이것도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서 저한테 오신 분들이 상담할 때 이래요.
네. 네.
대표님, 샀는데 떨어졌어요. 팔았는데 올랐어요. 그냥 환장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언제 사면 되나요? 이 질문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의미가 없는 질문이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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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뭔가 기대하는 바가 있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 자산에 대해서 나만의 어떤 의견이 있다라는 거고, 향후에 좋을 때 어느 정도 좋아질지, 만약에 안 좋다면은 얼마 정도 안 좋아질지, 그리고 나의 어떤 손실 감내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일단 요런 게 갖춰져야 사겠다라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게 아닌 상태라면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언제 사면 되는지를 물어봐봤자, 그래서 오늘 사세요, 내일 사세요, 기다렸다 사세요 해봤자 어차피 이건 안 되는 판인 거예요.
네. 그죠. 네.
내가 이런 질문들에 대답을 못했다면, 이 자산에 대해서.
네.
근데 내가 이 자산에 대해서 평가를 했다면은, 그래서 만약에 좋으면은 그래도 한 50% 혹은 2배 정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향후 1년 동안.
네.
근데 안 좋을 때는 한 30% 정도 추가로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내가 대답을 했다면 그거는 이제 현재 가격 대비한 얘기인 거잖아요.
네.
그럼 현재 가격이란 건 시장에 있고 나는 이제 시장 가서 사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왜 물어보냐는 거죠. 그래서 좀 뭐 하루가 됐건 6개월이 됐건 미래에 대한 나의 전망이 있을 거고, 그러면 그냥 지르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의미로 이제 말씀하시군요. 예.
네, 그리고 시장 전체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경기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전체 시장, 다음 질문이랑도 이어지는 건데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네. 네. 네.
이게 결국은 네, 네, 그 마켓 타이밍이라는 건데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고 시장에 들어가야 될지 나와야 될지를 판단하는 그런 걸 마켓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네, 그것도 뭐 안 돼요.
네 번째가 이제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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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켓 타이밍이요. 네.
네.
음,
아까 이제 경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 이것도 뭐 마켓 타이밍의 일종이고, 그 이외에 뭐 여러 가지 거시경제 변수들 뭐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통계적으로 보면은 다 안 돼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다 안 돼요. 네. 그래서 네, 언제 사면 되나요?
음, 또, 의미한 거예요.
라는 질문도 그렇기 때문에 또 무의미한 거고요. 네.
네. 이제 다섯 번째가 <laughs> 이건 또 저랑 부동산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무엇을 사면 되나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도 항상 벌써 질문하는 게 바로 이거든요.
네. 네.
어떤 상품, 어디 있는 거 어떻게 사면 되냐고 여쭤보시는데, 자, 무엇을 사면 되나요?
네. 네. 네.
이것도 의미가 없는 질문인 건가요?
이 얘기를 원래는 서두에 먼저 시작을 하는데, 그 뱅가드 토탈이라고 그 시장 전체를 사는, 그러니까 전 세계 주식시장을 다 편입하는 뭐 그런 자산, 그런 ETF 상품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ETF라는 건 여러 개 주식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ETF 종류마다 다 다른데 주식 사듯이 사고 팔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요.
근데 하나의 ETF를 사면은 그 안에 뭐 몇백 개 종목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네, 네, 그런 거예요.
합쳐져 있는 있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아주 소액으로도 수백 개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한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근데 ETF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또 특정 테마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ETF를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렇군요. 네. 음, 음, 네.
항상 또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뱅가드 토탈 VT라는 게 미국 시장에 상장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뱅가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상품인데 전 세계 주식을 그냥 다 사는 거예요.
네. 음,
전 세계 아주 소액으로 다 사는 거고, 그러면은 전 세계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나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전 세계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 나도 어느 정도 손해는 보는 거예요.
음, 그래요. 네. 음, 네. 네.
어쨌거나 제가 오늘 촬영 서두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어느 정도 위험에 내 자산을 노출을 시키느냐, 거기에 대한 의사결정은 모두가 해야 되는 거고, 주식 투자를 굳이 지금 저희가 오늘 이야기 나눈 대로 사실 되게 고민할 게 많잖아요.
노출할 것인가. 네. 음, 음, 그쵸. 네.
<laughs> 이렇게 수많은 힘든 작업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음,
어차피 이렇게 해도 잘 안 돼요.
네.
그러면 뱅가드 토탈 같은 걸 사놓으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평균은, 그러니까 전체 시장만큼은 할 수 있다는 거고, 이게 누적이 됐을 때 주식을 빡세게 하는 수많은 분들이 평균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나는 평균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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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 정도. 음, 음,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게 주식 투자의 굉장히 미묘한 점이에요.
그러네요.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 남들 주식으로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도 마음이 불편해 어쩌고저쩌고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럼 내 전체 재산에서 주식에는 얼마 정도 노출시키고 싶은데, 얼마 정도 손실 감내할 수 있는데, 주식이란 자산에서 향후에 하루 이틀 주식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앞으로 한 30년 한다 치면은 어느 정도 기대 수익률 기대하는데 주식이라는 전체 자산군에서 그러면은 그 자산군에 내가 얼마만큼 배분할 건데, 요런 질문들은 쉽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그쵸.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대답만큼 전체 자산의 10%일 수도 있고 5%일 수도 있고 50%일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냥 그만큼 그냥 뱅가드 토탈 그런 거 사놓으면 돼요.
음,
네, 혹은 그래도 미국이 더 좋지 않아요?
음,
그러면은 VTI라는 게 있어요.
VTI요. 네.
미국 전체를 사면 돼요.
음,
그러면 전 세계보단 미국이 좋겠지라는 나만의 판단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무의미한 질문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이건 저한테도 많이 하는 질문인데 언제 팔아야 하나요? 부동산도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이것도 주식에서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것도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일단 원론적으로는 마켓 타이밍이라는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이것도 무의미한 질문인데, 근데 명확한 대답은, 뭔가를 산다라는 거는 내가 리스크를 더 짊어지는 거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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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뭔가를 판다, 포지션을 없앤다라는 건 리스크를 이제 덜 짊어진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애초에 내가 리스크를 짊어졌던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어떤 주식을 살 때 사는 이유가 있었을 거고, 그럼 아까 이제 챕터 3에서 그 원점에서 다시 고민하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자, 지금 이 주식을 다시 산다고 했을 때 사겠냐, 살 이유가 있냐, 요렇게 질문을 했을 때 그때 딱히 잘 모르겠는데?
네. 네. 네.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가 팔 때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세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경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주가가 많이 올라서 진짜 내 생각이 맞아서 그래서 팔아야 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뭔가 잘못 판단했다, 되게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안 좋네, 혹은 예상치 못한 어떤 안 좋은 일이 벌어졌네, 뭐 등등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시점에서 자, 지금 다 현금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근데 사고 싶나요?
네.
아니요. 그럼 팔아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매수는 쉬운데 매도는 어려워요.
네. 음.
뭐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laughs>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좀 불편하거든요.
음. 네.
애초에 매수했을 때 생각했던 아이디어, 그게 없어지면은 그냥 파는 거예요.
네.
매수와 매도는 동전의 양면인 거예요.
음. 음.
언제나 지금 다시 재평가했을 때 지금 현금이어도 이 주식 사겠냐라는 질문에 yes가 나오면은 계속 보유를 하는 거죠.
네. 음.
그게 아니면은 보유를 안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산다 판다라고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몇 퍼센트 보유할 겁니까?
음. 음.
이 질문이 가장 핵심이 되어야 해요.
음. 이 질문은 결국 내 안에 답이 있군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냐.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